아데노이드 사이즈를 이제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간혹 성인에서도 아데노이드가 크게 남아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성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협조가 잘 되는 소아에서는 우리가 비강 내시경을 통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시 진단 과정이 이렇게 약간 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아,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충 이제 우리가 엄마들이 데리고 왔을 때 이제 증상들을 얘기를 듣고, 어, 의심을 하는 거죠. 아, 얘는 아데노이드가 클 것 같다라고 의심을 하고 이제 그 엑스레이 촬영을 하게 됩니다.
아, 뭐 환자들이 아이들이 많다고 하니까 좀 걱정이 돼서 질문을 좀 드렸습니다.
예. 예.
치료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네. 이루어집니까?
그 가장 확실한 치료 방법은 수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술을 고려해야 될 상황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뭐 수면 무호흡이나 코골이가 심한 아이들은 반드시 수술을 좀 고려를 해봐야겠고요. 그 이외에도 뭐 이게 반복적으로 그 편도선염이나 이런 감염이 잘 생기는 애들, 또는 그 뭐 편도선염만 생기면은 목이 너무 아프고 그래서 뭐 약이나 뭐 음식을 전혀 삼키질 못하는 아이들, 그리고 반복적으로 중이염, 삼출성 중이염이나 아까 말씀드린 뭐 안면기형이나 뭐 부정교합 등 이런 증상들이 있는 아이들은 반드시 수술을 좀 고려를 해봐야겠습니다.
아, 그런 증상들이 있는 아이들은 상태가 상당히 심각하다는 건가요?
지금 말씀드린 경우는 심각한 상태이죠.
아, 그런 경우가 아니면 그러면 약물 치료를 하십니까?
예. 예. 일단은 약물 치료를 먼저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 그러면 약물 치료는 뭐, 어, 간단히 또 나을 수 있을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한다는 그런 얘기시니까요.
예. 예. 그렇죠. 예.
수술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
수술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어, 일단은 전신 마취를 하고 시행을 하고요. 이제 입을 벌리고 입안을 통해서 이제 반사경을 비춰서 우리가 콧구멍 뒤쪽에 있는 아데노이드를 확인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미세절삭기라는 기구를 사용해서 이제 아데노이드 조직을 제거를 하게 됩니다.
아, 뭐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음. 이 아데노이드만 제거하는 경우는 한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편도선하고 같이 제거하는 경우에는 뭐 한 십오 분에서 길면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어, 근데 방금 전신 마취한다고 하셨나요?
예, 예,
어른도 마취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들었는데 하다못해 아이들은 또 전신 마취를 하면 머리가 나빠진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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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아이들이 수술한다고 이렇게 전신 마취했을 때 뇌에 어떤 영향을 주는 일은 없습니까?
음, 물론 이제 전신 마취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일시적으로 뭐 인지장애 같은 것은 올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른들한테는 그 전신 마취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당일날은 뭐 운전이나 이런 거를 하지 말도록 교육을 시키고 있는데, 뭐 장기적이고 뭐 영구적인 뭐 두뇌 손상이나 이런 보고는 없기 때문에 그 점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시 또 다른 후유증 때문에 이 수술을 거부하시는 부모도 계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문득 드는데요.
예, 예, 예.
그 이제 가장 수술 후에 가장 문제가 되는 합병증은 이제 수술 후에 출혈입니다. 이 출혈은 뭐 흔한 경우는 아닌데요. 한번 피가 나게 되면 잘 멈추지 않게 돼서 다시 전신 마취를 하고 지혈을 해야 되는 경우도 간혹 있고요. 그리고 가장 흔한 문제는 일단은 통증입니다. 이게 그 아데노이드만 제거하는 경우는 좀 덜한데 편도선하고 같이 제거하는 경우는 통증이 좀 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통증 때문에 아이들이 수술 후에 음식 섭취나 이런 거를 잘 못하게 되면은 뭐 탈수열 같은 그런 발열이 생기기도 하고요. 또 하나 이거는 뭐 그렇게 심각하진 않는데 뭐 약간 맛감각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맛.
예, 감각.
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약간 좀 제 맛을 못 느끼고 약간 쓰다라고 느끼는 그런 증상들이 간혹 생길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시간이 지나가면 저절로 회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될 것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네. 방금 말씀해 주신 그렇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이나 부작용들은 다 해결이 가능한 거죠?
예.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어, 그렇다면 뭐 걱정은 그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수술로 이 아데노이드를 제거를 했을 경우에 어, 면역 기능이 또 떨어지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되기도 하거든요.
예. 사실 그런 질문들을 부모님들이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가 이 편도나 아데노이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중에는 십오 세 정도가 되면은 이제 많이 사이즈가 감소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그 이후에는 크게 면역작용으로서의 역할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만 이 세 이전까지는 그런 면역작용을 하는데 이제 큰 그 기능을 차지하는데, 부분을 차지하는데, 만 이 세가 넘어가서는 면역작용으로서의 역할이 크게 뭐 중요하지 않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한 만 이 세 이후에 수술하는 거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겠습니다.
아, 어떤 분들은 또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신체의 모든 기능들이 필요해서 있는 건데 굳이 제거하면 안 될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뭐 걱정하실 필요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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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거 안 할 수 있으면 제거 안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네.
필요하기 때문에 제거를 하는 거니까 뭐 그런 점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분은 이 아데노이드 비대증 수술을 하고 나서 환절기 때마다 감기에 걸리지 않은 적이 없다고 하시던데요.
예, 예. 일단은 뭐 아데노이드나 편도를 제거한다고 해서 감기가 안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뭐 평생 살면서 감기에 안 걸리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감기가 걸리긴 걸리되 증상이 수술을 하기 전보다는 확실히 많이 경미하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수술하기 전에는 뭐 열도 많이 나고 통증도 굉장히 심하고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 수술을 한 후에는 그 뭐 고열이 난다든지 뭐 통증이 아주 심하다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없다고, 없다라기보다는 이제 많이 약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수술로 그러면 그 더 크게 넘어갈 수 있는 게 좀 더 치료가 용이하도록 작아지는 부분이 있는 거고, 혹시 수술 후에 목소리가 변하진 않습니까?
이걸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간혹 이제 목소리가 좀 변했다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한 세 가지 경우로 요약을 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수술 후 통증 때문에 혀를 안 움직이고 이제 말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웅웅거린다고 할까요? 이제 그런 식으로 말을 해서 이제 목소리가 변한 것 같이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수술 전처럼 이제 좀 자연스럽게 말을 하려고 좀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렇지 않더라도 뭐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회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걱정하실 건 없고요. 또 하나는 그 이제 수술 전에는 코가 막혔기 때문에 이제 폐쇄성 비염 소리가 났다가 수술 후에는 약간 좀 낭낭거리는 소리, 즉 이제 개방성 비염으로 목소리가 변해서 어, 또 목소리가 이제 변했다라고 느끼시는 분인데, 이거는 수술을 해서 이제 코로 숨을 잘 쉬게 해줬기 때문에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이것도 뭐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전신 마취를 하기 때문에 이제 기도 삽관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면서 그 기도 삽관하는 시술 자체가 이제 성대 부위에 이제 그 영향을 줘서 그쪽 부위가 좀 붓거나 해서 말 그대로 목소리 자체가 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 이, 삼 일만 지나면은 저절로 회복이 되기 때문에 뭐 목소리에 대한 문제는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수술이 워낙 민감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또 수술을 한다면 걱정하실 부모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대신 좀 수술에 관한 질문을 좀 많이 드렸어요.
네. 네.
혹시 이렇게 수술을 받기만 하면 완치는 가능할까요?
네, 뭐 예전에는 이제 요즘에는 이제 미세절삭기라는 기구를 사용해서 그 아데노이드 조직을 잘 제거해서 이제 뭐 재발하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는데요. 전에는 이제 아데노이도톰이라는 기구를 사용했는데, 이 기구 단점이 약간 좀 아데노이드 조직이 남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 남아있는 조직에서 다시 비대해져서 이제 재발하는 경우가 간혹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어떤 증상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나타났을 때 병원에 데려가 보면 좋을까요? 그 증상들 혹은 이런 상황을 어, 겪을 때 내원해 보시라.
예. 예.
한번 정리를 해주실까요?
일단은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아이가 코로 숨을 안 쉬고 이제 항상 입을 벌리고 숨을 쉬는 증상이 있으면은 뭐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이 좋고요. 또 이제 잘 때 코를 심하게 곤다든지, 뭐 잠을 자다가 숨을 안 쉬는 뭐 그런 수면 무호흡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좀 나이가 어린 애들은 확인하기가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요. 그 삼출성 중이염이 생기면 청력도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린아이들은 티비를 볼 때 자꾸 이제 앞으로 기어가서 본다든지 뭐 볼륨을 자꾸 올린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으면은 한 번쯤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음, 반응이 둔감해지는 것도 한 증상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 청력 삼출성 중이염 같은 것도 이제 아데노이드 비대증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청력도 좀 떨어질 수 있고요. 엄마가 불렀을 때 전에는 뭐 한 번에 잘 대답을 하거나 뭐 잘 반응을 보이거나 그랬는데 뭐 두 번, 세 번 불러야지 반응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이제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뭐 내 아이가 표현을 하면 좋은데 표현을 못하는 아이들이 또 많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잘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이 아데노이드 비대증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긴 합니까?
뭐 이렇게 특별한 예방법이란 건 없고요. 이게 뭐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감기에 안 걸리는 게 제일 좋은데요. 감기에 안 걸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뭐 항상 뭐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라. 뭐 외출 후에 손발 잘 씻고 또 밥 잘 먹고 그리고 뭐 신선한 뭐 제철 과일이나 뭐 야채 같은 걸 잘 섭취해서 일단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기르는 것이 최선의 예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이 아데노이드 비대증을 예방하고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한마디 당부 말씀 남겨주신다면요.
예. 일단 뭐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수면 무호흡이나 코골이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뭐 부정교합이나 안면 기형, 뭐 즉 아데노이드형 얼굴 같은 치료를 안 하고 놔두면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수술이라는 좀 부담감은 있지만 그런 증상이 있을 때 뭐 조기에 검진을 받아서 치료를 할, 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성장하는데도 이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많은 세심한 관찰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닥터플러스에서는 아데노이드 비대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거 방치하면 우리 아이들 키 성장도 막을 수 있고 얼굴 변형까지 올 수 있습니다. 제때 치료받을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늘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비인후과 전문의 홍창기 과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